안녕하세요. 저는 도시재생 큰빛마을의 협의체를 맡고 있는 운영위원장 김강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마을은 1970년대 이전에는 전부 농가, 밭과 들이 있던 그런 곳이었어요. 그러면서 산업화가 발전되면서 집이 들어서고 학교가 들어서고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마을이어서 이제는 2000년대가 들어서면서 오히려 노인들만 살게 되고 있는 그런 마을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골목길도 어둡고 쇠퇴해지고 상권은 무너지고 하는 이런 마을에서 예술가들이 한두 명 이제 입주하고 정주를 하기 시작하면서 마을을 좀 더 활발하게 살기 좋게 하기 위한 모임들을 만들게 되었어요. 그런 모임을 이 서경지 마을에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2019년도에 문화 사업을 좀 하기 위해서 도시재생에서 골목길 환경을 좀 바꿔보자 부터 시작을 해서 마을 주민들과 같이 벽화를 그리기 시작을 하고 조명을 설치를 하고 이렇게 마을에서 서로서로 도와가는 그런 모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침체된 마을에서 구경한 맛이 있는 그런 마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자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도 한번 보고 이곳 골목은 뭔가 새로운 게 바뀌었네 하는 이런 새로운 소리도 좀 듣고, 그 다음에 소소한 변화를 느끼고 있는, 그렇게 또 크게 바뀔 수 않는더라도 조금의 변화가 있는 그런 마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의 조금 더 소망이 있다 그러면은, 사람은 저마다 사실 꿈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그 꿈을 그리고 또 꿈을 가지고 그런 마을이 되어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마을로 확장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